안녕하십니까, 조이피싱 최호근입니다. 오늘은 찌톱 정밀 수조 찌맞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에 바늘을 제외한 모든 채비가 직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충분히 찌를 털어주셔서 채비나 찌에 붙어있는 기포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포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부력 변동이 발생하기 때문에 충분히 물에서 흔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찌가 내려가는 속도를 인위적으로 잡아주시면서 제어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때 원줄은 자연스럽게 대문자 L자 모양이 되게끔 이렇게 넣어주시면 수조 찌맞춤이 완성이 됩니다. 처음 찌맞춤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다소 무거운 찌맞춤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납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납추를 커팅을 하시면서 찌맞춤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링을 가감하면서 사용하게 되는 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더 하실 필요는 없고 오링을 감하시면서 찌맞춤을 시행하시면 됩니다. 자, 아까 무거운 찌맞춤에서 오링을 일정 부분 덜어낸 상태입니다. 이때 찌톱이나 케미에 묻어있는 물기를 충분히 휴지로 닦아내셔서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충분히 기포를 털어낸 다음에 인위적으로 찌의 하강 속도를 제어하게 됩니다. 자, 이때 원줄은 자연스럽게 대문자 L자 모양이 되게끔 잠궈 주시고요.
자, 요때 찌탑 노출이 한 마디, 그리고 찌탑이 다소 굵을 경우에는 반마디 이내로 찌맞춤을 해주시면 수조 정밀 찌맞춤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수조 정밀 찌맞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조 정밀 찌맞춤의 가장 큰 장점은 현장에서 찌맞춤할 때 생길 수 있는 모든 문제점들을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수조 찌맞춤으로 좀 더 즐거운 낚시를 즐기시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조이피싱 최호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이피싱 카페 회장을 맡고 있는 박종찬입니다. 수조찌 맞춤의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간단하게 그거 말씀을 드리면 많은 낚시인들이 어렵게 주말에 낚시를 하게 될 텐데요. 낚시하시던 도중에 채비 트러블이나 채비가 손실됐을 때 미리 수조에서 찌맞춤을 해놓은 채비가 있다 하면 바로 이어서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과 여러 가지 낚시하는데 불편함이 해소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조이피싱 카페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새로운 찌맞춤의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통올림낚시 찌맞춤법 저자 이정호입니다. 2007년 무렵 수조정밀 찌맞춤법과 낚시 이론을 카페와 블로그를 통해 발표하였습니다. 당시에는 대부분의 낚시인들이 납치의 바늘을 달고 케미꼬지나 케미컬 라이트를 기준으로 찌맞춤 하던 것이 일반 상식으로 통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예전부터 전통 수조 찌맞춤법은 틀림없이 존재했습니다. 체계적으로 확립된 이론이 부족해서 끊임없이 자료를 수집하고 연구하고 필드에서 경험한 그것을 바탕으로 집대성한 것이 바로 전통 수조 정밀 찌맞춤법입니다. 낚시 동호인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